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은 행복 얼라이언스와 함께 결식 우려 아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댓글 한 개마다 결식 우려 아동들에게 도시락이 전달됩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댓글로 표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라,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네, 파워입니다. 이거 뭐 협찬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시면서 받아들인 시청료와 후원을 바탕으로 해서 직접 구매한 겁니다. 최근 들어서 시청자분들한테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어, 요즘 뭐 지르세요? 뭐 구매하세요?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른 것들, 제가 최근에 구매하는 것들도 틈틈이 이렇게 뭐 세미 언박싱 형식으로 이렇게 좀 보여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자, 그런데 왜 뜬금없이 파워를 샀느냐? 심지어 시소닉 피엑스 천육백이라고 해가지고 천육백 와트 파워입니다. 일반적인 PC 사용자들 기준에서는 살 이유가 없는 규격의 파워예요. 천육백 와트 파워를 누가 씁니까? <laughs> 맞잖아요. 제가 지르면서도 진짜 현타 시게 오면서 질렀던 제품인데, 어, 저는 일단 지른 이유가 있고요. 어, 나중에 말씀드릴 건데 어쨌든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그냥 아, 저런 파워도 있구나, 어, 이게 금액이 육십만 원이 넘거든요. 전 육십오만 원 정도 준 것 같은데 뭐 저런 식으로 또 아토가 흑우짓을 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laughs> 봐주시면 됩니다. 이런 파워 살 일 없어요, 일반적으로는. 저는 이제 고민 고민하다가 산 건데 어쨌든 한번 내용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오만 원짜리 파워는 대체 어떤지 한번 보죠. 뭐 오십 달러 스팀 기프트권이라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쓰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죠. 코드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등록을 하는가 봐요. 오십 달러, 아, 한 오만 원. 네, Payback? <laughs> 매뉴얼이 있습니다. 잘 안 보죠? 네. 퀵 가이드인데 설치를 어떻게 해라, 뭐 install 어떻게 해라 하는데 이거는 뭐 다들 파워를 개별로 사가지고 쓰실 정도면 다들 아시는 내용이니까. 케이블 타이, 케이블 타이가 있고요.
이것도 케이블 타이. 요거는 이제 벨크로 방식 케이블 타이, 이거는 우리 흔히 보는 이제 플라스틱 재질의 케이블 타이. 그리고 케이스 설치할 때 사용하는, 어, 나사, 볼트, 그리고 이렇게 뭐 붙이라고 되어 있는 스티커입니다. 잘 안 붙이잖아요. 네, 근데 이런 거 스티커 해외 애들은 참 좋아하나 봐요. <laughs> 케이스에도 이렇게 붙이라고 이게 좀, 네, 있어 보이긴 하네요. 네. 육십만 원짜리라서 그런가? 네, 좀 비싼 거 쓴다라고 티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묵직하네요. 아무래도 천육백 와트다 보니까, 어, 케이블이 좀 <laughs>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케이블 들어가 있는 가방인데, 와, 뭐지? 자, 일단 잡히는 것부터 한번 볼게요. 요거는 이제 사타 하나에서 네 가닥이 나오네요. 나오고 케이블 재질이, 어, 조금 독특해요. 아, 물론 이제 가격대가 있으니까 이 정도의 어떤 그 빌드 퀄리티가 아니면 좀 섭섭할 것 같은데, 보시면 일반적으로 까만색 그냥 우리가 보는 땡 전선이 아니라 고무로 그 sleeving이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빡빡한 느낌보다는 조금은 그래도, 예, 약간 연질에, 네, 그쵸? 케이블이 조금 신경 쓴 것 같습니다. 이거는 몰렉스죠? 몰렉스 케이블인데 요것도 한 가닥에 세 개가 나오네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케이블 마감 자체는 좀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별도로 테이핑이 붙어 있습니다. 사타 삼 점 삼이라고 이렇게 네, 되어 있고, 요거는 이제 두 개가 나와 있어요. 요거는 몰렉스 하나, 나머지는 다 사타입니다. 그리고 요게 아마 보드랑 그래픽카드 케이블로 아마 끝날 것 같은데, 어? 이것도 주는 거였구나. 우리가 별도로 그 sleeving 케이블을 따로 사잖아요. 시소닉 파워 쓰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제 맥스틸에서 판매하는 그거 사가지고 튜닝 하시는 분들 꽤 많이 계실 텐데, 저도 쓰고 있지만 그 케이블을 사면 안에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그 케이블 가닥가닥 벌어지지 말고 이렇게 딱 찝어가지고 좀 깔끔하게 연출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주네요. 어. 이제 요거는 이제 메인 파워 케이블이잖아요. 보드랑 연결하는. 음, 이것도 뭐 다른 건 없습니다. 케이블 자체는 아까 보신 거랑 동일한 케이블 마감이 되어 있어요. 보드 쪽에 연결하는 보조 커넥터가 몇 개인지 궁금한데 천육백 와트 파워에는 그게 몇 개 들어있을까요? 요것도 이런 식으로 뭐 써져 있죠? 씨피유용이라고 이렇게. 요게 지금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입니다. 그럼 보드 관련해서는 보드 메인 커넥터가 하나, 그리고 보조 전원 커넥터가 총 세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다 그러면 그래픽카드 피씨아이 Express용이라는 건데 몇 가닥이야? 제가 개인적으로 파워에서 피씨아이 Express 커넥터 이제 같이 제공되는 거 이렇게 봤을 때 마음에 안 드는 부분 중 하나가 뭐냐면, 원 커넥터에 듀얼로 해서 두 가닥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 그거 그렇게 해서 그냥 원 커넥터 꽂고 두 가닥 뽑아가지고 두 개 연결해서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좀 어, 불편하거든요. 가급적이면 피씨아이 Express 그래픽카드에 꼽는 거는 그냥 한 포트에서는 그냥 하나가 꼽는 게 제일 좋습니다. 뭐 두 개로 해서 하는 게 안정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효율적인 부분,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좋을 수는 없다고 봐요. 그래서 하나하나가 제일 좋은데, 어, 그래서 두 개로 되어 있는 케이블 상당히 불편해요. 근데 선 정리할 때도 좀 짜증나고. 요거는 보시는 것처럼 하나에서 하나, 일 대 일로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케이블 마감도 동일하고요. <laughs> 여덟 가닥을 줍니다. 경우 네 개짜리를 해도 두 개를 공급할 수 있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쵸? 물론 천육백 와트니까 충분히 가능하죠. 자, 그리고 요거, 요거죠. 아, 근데 케이블 마감이 슬리브 되어 있는 건 좋긴 한데 너무 좀 무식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좀 안타깝긴 하네요. 지금 있는 다른 케이블들처럼 좀 이렇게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파워 쪽에서는 two port예요. 두 개의 이제 그 피씨아이 Express 전원 포트를 먹고 바로 직렬로 해서 이제 씨 플러스 사 핀으로 꽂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 뭐 육백 와트라고 적혀 있고, 어, 얼핏 보더라도 굉장히 튼튼하게 <laughs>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산 거거든요. 요것 때문에. 근데 요것도 만약에 이제 일반적인 케이스에 설치한다고 하면 꽂았을 때 꺾는다. 아, 이것도 확 많이 꺾기 힘들 것 같은데요. 요 정도 선에서밖에 못 꺾기 힘들 것 같은데. 물론 번들 형식으로 들어가 있는 변환 커넥터보다는 낫긴 낫지만 어쨌든 얘도 굉장히 딱 지금 딱딱해요. 이게 두 개 있어요. 이게 왜 두 개가 필요하냐? 최근에 지금 그 유출된 것 중에 보면은 갤럭시 호프 사공구공 같은 경우는 심지어 이게 커넥터를 두 개 쓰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십 시리즈 중에서 사공구공에서도 요거를 두 개 쓰는 녀석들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요 녀석 파워 구입하면 요런 게 들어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서 이게 뭐야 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게 단 게 아니고요. 어떤 용도로 쓰는 거냐면 파워 테스트용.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하면 파워 켜지는 거예요. 와, 일단 좀 묵직하네요. 무게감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전원 케이블 연결하는 데고, 이거는 메인 스위치. 시소닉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모드라는 게 있는데 요거를 쓰게 되면 이제 파워의 부하도에 따라서 팬속을 조절해주고, 만약에 이제 파워에서 부하도가 높다 그럼 팬속이 좀 높아지고, 파워의 부하도 좀 낮다 그럼 팬속 좀 낮춰서 정숙하게 쓸 수 있게 도와주는 건데, 뭐 파워에서 어떤 팬소음 때문에 힘들었던 기억이 전 사실 없어가지고 아, 요것 때문에 되게 조용하게 쓴다, 사실 그렇게 느껴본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일단 뭐 그런 기능입니다. 요것도 full modular 방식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메인보드 부가 이렇게 따로 구분되어 있고 씨피유랑 피씨아이 Express 부가 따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네, 뭐 파워 디자인이야 뭐, 네, 깔끔하죠. 근데 와, 천육백 와트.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출력이 높은 파워가 편집 컴퓨터에 들어가 있는 천삼백 와트 파워가 있거든요. 그것도 사실은 참 과하다 싶었는데 살다 살다 보니 파워에 육십만 원을 태우고 천육백 와트 파워를 사보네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인 유저들 기준에서, 일반적이지 않아도 사실은 이거 구매를 할 이유가 없는 제품이거든요. 뭐 육십만 원대 파워는 뭐 요렇다 라는 거 여러분들도 한번 그냥 구경해 보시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냥 눈요기, 우리 아이쇼핑 개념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